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현대 에쿠스 신형 380 모던 차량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 기가 막힌 차량을 2025년 1월 1일 날 갖고 왔습니다. 저는 중고차를 21년 5,000대 넘게 판매한 딜러로서 이렇게 깔끔한 에쿠스는 처음 보았고요. 깨끗한 에쿠스답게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오늘의 만나볼 에쿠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17루에 5304 2015년 5월 정식 출고 등록했고요. 실주행거리 12만 킬로를 절대 보증합니다. 렌트 이력이 없는 1인 개인 소유 차량이었고요. 전차주분께서 신차급 중고차를 구매하셔서 쭉 구매 타신 차량입니다. 본 차량 깔끔한 키로수답게 외관이나 실내 상태 깨끗하고요. 전차주분이 워낙 차량을 아끼시고 관리를 잘한 차량으로서 광택 전 영상을 이틀 전 찾아보신다면 얼마나 깨끗하고 관리를 잘한지 알 수 있습니다. 대형차의 자존심, 관리 잘 된 차량을 사셔야 앞으로도 몇 년 동안, 그래도 향후 한 5년 동안 큰 돈 안 들어가고 잘 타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본 딜러는 21년째 중고차를 하면서 이 차주분, 바로 이 에쿠스를 판매한 차주분께 두 손 두 발을 들었습니다. 왜냐? 차를 너무 좋아하시고 차를 너무 아끼시고 차를 꼼꼼하게 관리를 잘 하시는 고객님이셨습니다. 앞전 영상을 찾아보라고 제가 자신있게 얘기하죠. 제가 제네시스 21년 G90을 팔러 갔었는데요. 그 차량을 받은 대차였습니다. 근데 고객님이 워낙 꼼꼼하시고 그 차량을 판매하시고 이 차량을 구매하실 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오히려 이 에쿠스가 더 깨끗한 것 같다, 더 관리가 잘 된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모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문콕 방지를 위해서 주차도 되게 신경 써서 주차를 하신다고요. 또한 재작년 유리막 코팅도 얹은 차량으로서 입고된 상태 그대로 영상을 보신다면 깨끗했고요. 지금 영상 역시도 아주 깔끔한 고급스러운 에쿠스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결론은 관리 잘 된 깔끔한 에쿠스를 사라는 뜻입니다. 어설픈 뭐 15만, 20만짜리 뭐 1300, 1500 내지는 뭐 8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사지 마시고요. 아직도 15년식은 뭐 2천만원, 2300만원짜리도 있습니다. 키로수 10만 미만은요. 20만 킬로 탄 것들은 뭐 1000만원 밑으로도 있습니다. 중간 따마라고요? 중간 가격이라고요? 그치만 차량 상태는 최고 A급입니다. 관리 잘 된 에쿠스를 만나보겠습니다. 역시 멋진 에쿠스.
언제나 찾아오는 기회가 아닌 관리 잘 된 대한민국의 자주심, 바로 이 에쿠스. 제가 그런 말씀을 한 번씩 합니다. 이렇게 관리 잘 된 개인 소유 차량, 개인 차량이 탈 때는 번호판이라든가 전면 그릴, 그리고 헤드라이트를 보시면 차량을 잘 탔는지 안 탔는지 알 수 있다. 돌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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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팀을 보시면 차주분이 얼마나 관리를 잘하고 깨끗하게 타셨는지 알 수 있다고 강조드립니다. 21년 노하우로 그런 말씀 드리고요. 차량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휠 4개가 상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정도로 관리를 잘한 차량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휠 상태 최고입니다. 어디 한 군데 찍힌 분도 없고요. 깔끔하게 타셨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보시면 좋습니다. 보세요. 문콕도 없을 정도로 주차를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역시나 문콕도 없이 깨끗하게 운행을 하셨습니다. 거울처럼 빛나는 제 핸드폰과 제 모습. 핸드폰으로 찍는 건데 이렇게 화질이 좋고 잘 나오는 게 아니라요. 정말 광빨 장난 아닙니다. 뒷바퀴 역시도 하나의 상처도 없습니다. 그만큼 관리 잘해서 탔다는 얘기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앞에보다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50%는 살아있습니다. 앞에는 80% 정도 남아있고요. 바디 깨끗하죠. 이 15년 나온 마지막 끝물들은 옵션도 좋지만 이 지금 라이트 보십시오. 전자 기어봉도 마찬가지지만 이 후면 역시도 멋진 이 에쿠스만의 뒤태. 그리고 또 이 차에 또 로망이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2010년식을 2년 동안 이 차량을 탔었습니다. 제 카톡에 보시면 차량 번호가 1111, 이 차량 번호를 제가 탔었고요. 에쿠스 누구보다 또 잘 알고 있죠.
역시 휠타이어 깨끗하고요. 바디 역시 깨끗합니다. 휀다에 재치기 때문에 도색을 안 하는데요. 살짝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근데 이 스크래치 때문에 도색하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 안 해놨습니다. 왜냐? 제 도색이 좋거든요. 바디 역시 깨끗하고요. 그림처럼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틴팅도 다셔서 아주 시커멓게 검게 잘 관리해서 타셨고요. 돈 들어갈 돈이 없을 관리가 잘한 차량, 오늘의 에쿠스 차량 실내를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실내도 거의 사모님하고만 타셔서요. 뒷좌석이 워낙 깨끗합니다. 제발 1,000만원대 미만으로 15만 20만원대 타지 마시고요. 200, 300 더 보태서 관리 잘 된 에쿠스 사십시오. 에쿠스 차량 카센터 가서 그냥 몇 군데 수리하면 괜히 또 몇십만 원, 100만 원 넘어가면 또 그 돈이 그 돈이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가죽 상태, 깨끗한 시트 상태 그대로 관리 잘 된, 어디 뜯김이 없고 찍힘이 없고 이렇게 비닐도 안 뜯은 차량. 저 앞에도 비닐 안 뜬 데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 꼭 타셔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제가 얘기하듯이 뒷좌석 전동 시트, 리어 커튼 적용이 돼 있고요. 문을 닫아야 또 이게 되구나. 참. 보시죠. 얼마나 가냐면요, 거의 한 7cm에서 8cm 갑니다. 이거 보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면 다시 닫으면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walk-in 스위치 들어갔고요. 이 전동 시트, 아, 전원이 죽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전원을 넣겠습니다. 전기를 넣어야 또 들어가죠? 아무래도.
브레이크를 밟고 엔진 시동을 거십시오.
아, 이게 문연 상태에서는 안 되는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문연 상태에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멀리 가는 차량 지금 만나보실 수 있고요. 보십시오. 간양 대형 화장 거울 및 고급스러운 대형 거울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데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이게 차주분이 성품입니다. 풀 에어백 들어갔고요. 뭐 비닐도 안 뜯었는데 정말 차주분이 정말 고급스러운 까탈스러운 <laughs> 병적 관리하시는 고객님이셨습니다. 그만큼 잘 타셨으니까요. 또 좋은 분 타던 차량 좋은 분이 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정 HUD부터 전동 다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및 깨끗한 스티어링, 가죽 상태 뭐 가른 거 아니고요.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정말 이런 가죽 상태 만나기 힘듭니다. 에쿠스 차량 4, 5만 정도 탄 키로스 차량의 관리된 상태를 보여줄 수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9천 킬로입니다. 12만 9천 킬로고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저희 오토메카 실매장에서 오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9시 4분이고요. 오늘은 아 참 이건 또 안 나오는구나. 1월 1일 9시 4분에 촬영 중에 있습니다. 정품 루마 필름 적용되어 있고요. HUD 12만 9천 킬로, 깔끔한 핸들링, 깨끗한 하이패스, 블랙박스, 뭐 말할 거 없습니다. 키 3개 다 있고요. 스마트 키 2개, 카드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신형 기어봉 저장되어 있습니다. 통풍 열선, 통풍 열선 다 저장되어 있고요. 이 당시 때는 뭐 아시겠지만 이렇게 DVD부터 MP3 다 되는 오디오죠. 신차 책자 카탈로그부터 책 다 갖고 계시고요. 보시면 아직 열도 안 받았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제 오늘 1월 1일인데 집에 갔다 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6기통의 힘과 연비, 그리고 아 이거 에쿠스 연비 안 나온다고 알고 계신 분들, 이게 신형 기아 이 모델은 연비 잘 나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나왔나 보십시오. 평균 연비가 10.7 나왔네요. 평균 연비가 얼마나 주행해서 볼까요? 얼마나 주행하셨나? 현재 327, 4,000km, 9,000km 정도, 9,181km 탈 동안 10.7의 연비를 탔습니다. 9.7의 연비를, 아 10.7의 연비를. 이 정도면 예술 아닙니까? 10km대의 연비. 이 몸집과 이 GDI만의 힘과 연비를 갖고 있는 차량. 본넷 보십시오. 아주 반들반들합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십시오. 일정 간격으로 철철철철철철철철철철. 이런 차야말로 관리 잘 된 신차급 중고 차량입니다. 잠시 딜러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허위 매물이 없는 저희 오토메카 실매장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촬영한다는 뜻은 잘나고 못나고가 아니라 실제 매물을 항상 같은 자리에서 찍는다는 겁니다. 허위 매물이 아니란 뜻입니다. 직접 매입한 차량만 직접 판매하는 딜러로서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가는 홈 서비스, 말 그대로 본 차량을 가지고 대한민국 어디든 찾아가고 있습니다. 허위 매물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KB차차차에서 찾아보십시오. 저희 매장을 후원하는 KB차차차에서 보증하는 매물입니다. 또한 K땡, N땡, 인증중고차 다 검색해 보십시오. 시세보다 저렴합니다. 아직 개인 차량으로 저렴한 이전비, 저렴한 수수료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월 1일 좋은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가성비 좋은 깔끔한 관리 잘된 개인 소유 차량, 그리고 실주행거리 12만 킬로, 깨끗한 에쿠스, 돈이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 잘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깔끔하게 관리 잘된 중고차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 21년 5,000대 판매한 딜러로서 적극 추천해드리고요. 정말 관리 잘된 차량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바입니다. 연락 주십시오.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보다 좋은 서비스, 좋은 혜택 드리는 딜러로서 약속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